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문한 화분이 와서 이렇게 또 화분 언박싱을 해본답니다. 제가 화분을 좀 늦게 받고 또 우리는 부산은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김장을 한다고 오늘 배추를 씻어 놓고 내일은 또 김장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늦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본답니다. 여기 제가 이제 주문한 거는 이웃님들 영상 보면서 화분들을 눈여겨봤다가 뭘 주문한 아이예요. 요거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 이름들이 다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영상을 막 보니까 막 시리즈별로 이름이 있더라고요. 이게 모둠 세트인데 요거는 제가 코코 21종이라고 이거를 제가 11만 5,400원에 구입을 했어요. 11만 5,400원. 21개에 11만 5,400원. 크기도 괜찮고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다가 이 아이를 한번 시켜봤답니다. 거기서 소개할 때 이제 요게 10cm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높이가. 그래가지고 높이가 마음에 들어서, 요 높이가 예전에는 이렇게 낮은 화분들을 많이 썼었는데 이제 또 높이가 이렇게 있는 화분이 이제 또 눈이 가가지고 높이가 10cm 정도 된다고 해서 요거에 또 마음에 들어서 한번 시켜봤네요. 왔으니까 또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10cm 정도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는 여기까지 11cm네요. 11cm. 높이는 11cm고, 그러니까 요거 빼면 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내경이 7.5, 요거는 8cm네요. 제가 요거 작은 거, 다른 거 하나 쟀더니 약간 7.5던데 요거는 8이네요. 그러니까 7.5에서 8 정도 생각하시면, 내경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높이가 10에 7.5, 8cm니까 대품은 못 심지만은 그래도 얼굴 이렇게 작은 아이 몇 개 있는 아이나 얼굴 하나짜리 딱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높이가 있는 화분에 다육이를 심으면 요새 멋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을 눈여겨봤다가 왔는데 화분이 마음에 드는 아이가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유광이 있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다 모양은 한 가지씩 이렇게 세 가지 꽃그림이 딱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 디자인이 조금씩 달라요. 요거 이 아이는 보면은 이렇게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데 여기 옆에가 이렇게 밋밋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반듯한 아이죠. 화분이 반듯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또 요 디자인은 요렇게 위에가 요렇게 조금 막혀 가지고 약간 넓이가 있게 요렇게 되어 있네요. 요렇게 된 디자인이 또 있고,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쏙 드는 아이가 있어요. 요거는 약간 옆이 볼록하게 생겼죠. 볼록하게 귀엽게 생겼죠. 볼록하게 귀엽게 생겨가지고 이 아이가 좀 귀여운 스타일이네요. 이렇게 옆에 볼록하게 생긴 아이가 있고, 또 보면은 요거는 약간 다리가 투박하게 생겼잖아요. 약간 투박하게 생겼는데도 여기 좀 약간 멋스럽게 생긴 아이가 이렇게 있네요. 디자인이 좀 같은 듯 다른 느낌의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색깔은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연하게 생긴 아이, 연한 빛, 연한 색깔에 약간 보라색이 이렇게 딱 꽃그림이 붙어 있는 아이, 요것도 사랑스러운 아이네. 요것도 약간 다리가 투박하죠. 요거랑 요거랑 같은 디자인이에요. 색깔만 다르고 이렇게 생겼네요. 높이가 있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아이들이 왔는데 저는 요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게 어두운 색깔에 노란 꽃이 딱 달려 있는데 화사해 보이고 리본이 딱 달려 있어요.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요게 딱 왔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꾸만 이렇게 다육이 사고 화분 사고 댓글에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다육이 사고 화분 사고 흙 사고, 이게 다육맘들의 일상인 것 같아요. 다육이 사면 화분이 필요하고, 또 화분이 비어 있으면 다육이를 사야 되고, 또 이 아이가 마음에 들고, 저는 또 요렇게 요거 지금 요렇게 볼록하게 생긴 요 아이 있잖아요. 요거 하고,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요렇게 요거 통통하게 생긴 아이, 요 아이하고 요렇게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꽃이 노란 꽃이 있으니까 화사해 보이고 좋으네요. 자꾸만 화사한 쪽으로 자꾸 눈이 간답니다. 화분도 자꾸만 자꾸만 이게 흐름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주 어두운 색만 좋아하다가 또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화사한 색깔의 아이들이 또 눈에 들어오고 그렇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막 화분이 많다 보니까 다 놓을 공간도 없고 해가지고 이렇게 대충 놔뒀는데 21개면 뭐 충분하죠. 그죠? 한참 동안 다육이 사도 되겠네. 이렇게 요거랑 이 아이도 참 예쁘죠. 아이도 이렇게 리본이 달려 있는데 이 아이도 참 이쁩니다. 요 시리즈가 요게 저는 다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요 시리즈가 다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를 오늘 택배 박스를 받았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엄청나게 큰 박스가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요 이제 박스를 개봉하니까 여기 포장이 요렇게 돼 있네요. 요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포장이 다 돼 있더라고요. 큰 박스에 이렇게 들어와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래서 안전하게 잘 받았고, 또 제가 요거 이제 하고 나서 보니 문자를 받았는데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께서 좀 협찬을 보내셨어요. 저한테 협찬을 조금 보내주셨는데 제가 좀 소개를 할게요. 협찬을 받았으니까 또 소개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소개를 할게요. 여기 요거 이름표가 왔네요. 이름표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다육이를 많이 또 여러 아이 키우다 보면은 이름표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름표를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저는 있어도 있어도 필요한 요거 이름표인데, 여기 문자에 보니까요, 요게 판매가 한 3,000원에 하시나 봐요. 우리가 이런 거 사잖아요. 이런 거 요거 3,000원에 하시나 봐요. 이렇게 이름표를 이렇게 보내주시고, 또 아이고 떨어졌네. 요거 핀셋이 왔어요. 핀셋이 두 종류가 왔더라고요. 핀셋도 요 아이들도 발이 달렸어요. 꼭 필요할 때 눈에 잘 안 띄거든요. 찾아도 찾아도 금방 썼는데 또 없어지고 금방 썼는데 없어지고, 분명히 핀셋은 제가 발이 달렸다고 생각하거든요. 요 핀셋이 왔네요. 저도 요런 제가 쓰는 핀셋도 요런 건데 요 핀셋이 왔어요. 요게 핀셋이 3,000원이라고 하네요. 핀셋 3,000원이면 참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생겼네요. 앞에 약간 요렇게 꼭 모양 요렇게 생긴데, 요거는 하엽 정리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탁 안에 넣어 가지고, 그죠? 요거 안 닿이는 쪽에. 근데 요 핀셋은 3,000원에 파신대요. 부자재도 다 파는 곳인가 봐요. 저는 다른 데서 예전에 막 이런 것도 하나 사려면은 막 다 찾아야 되잖아요. 파시나 봐요. 요걸 3,000원에 파신다네요. 그리고 뽁뽁이도 하나 보내주셨는데, 진짜 이 물 틀 때 여름에 손가락 아플 정도로 이거 물 틀잖아요. 요거 저도 이거 인터넷에서 예전에 구매했었는데 요것도 뭐 5,000원 정도 하죠. 5,000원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스가 완전히 커서 깜짝 놀랐는데 밑에 화분 밑에 여기 흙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흙들이 있는데 저는 안 써본 흙들이에요. 저는 사실 뭐 제가 막 분갈이 흙을 막 좋은 거를 많이 쓰고 그러진 않으니까. 근데 흙이 왔는데 요게 이게 뭐더라? 적화산석? 적화산석이라고 하대요. 이게 적화산석. 적화산석인데 이게 1.5kg에 4,000원? 예, 이게 1.5kg에 4,000원 하신대요. 아, 4,000원에 판매를 하신대요. 요게 보니까 여기 이웃님들 보니까 이 창 같은 거 막 위에 이게 마감토 할 때 쓰니까네 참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안 써봤는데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저도 분갈이 후에 이거 한번 써볼까 해요. 그리고 또 이거는 뭐지? 이거는 제오라이트네요. 제오라이트라고 요것도 이거 이거는 제오라이트 이거는 1.5kg에 5,000원에 파신다네요. 이거 1.5kg에 5,000원에 파시는 건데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이 제오라이트 이거는 이것도 제가 사용은 안 해봤는데 이게 이웃님들 보니까 제습 효과가 아주 좋다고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저는 사용해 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포장을 해 가지고 파시나 봐요. 이게 제오라이트 이게 5,000원이래요. 1.5kg에. 그리고 또 이거는 다육이 볼이라고 이렇게 있네요. 다육이 볼. 다육이 볼. 요새 참 이렇게 전부 다 포장이 다 돼 있으니까, 그죠? 사서 쓰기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막 큰 것만 사 쓰다가 이렇게 이런 용도로는 제가 안 사봤거든요. 여기 왔더라고요. 이게 어디에 쓰냐면은 배수할 때도 쓰고 마감할 때도 쓰고 그런 용도로 쓰인대요. 요거는 얼마라더라? 반달 다육이볼이라고 이게 2.5kg에 2.5kg에 4,000원. 예, 그렇게 판매를 하신대요. 예, 이렇게 또 써보고, 안 써봤던 거니까 또 써보고 좋으면 또 뭐 계속 사용하면 좋잖아요. 또 다육이한테 좋다고 하면 이것저것 다 써보는 것도 좋으니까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또 보내주셨네요. 제가 이렇게 언박싱도 하고 한다니까 이걸 또 협찬을 해주셨어요. 요거는 화분은 제가 샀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딱 들어서 화분을 구매했더니 사장님께서 저렇게 또 여러가지 부자재들을 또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협찬해 주셨으니까 제가 또 소개를 <laughs> 잠깐 해드렸답니다. 이렇게 또 예쁜 화분이 왔으니까 제가 또 저기 새 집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 또 예쁘게 분갈이 해가지고 또 예뻐진 모습으로 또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 제가 또 김장을 내일 하러 가야 되니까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언박싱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쁜 옷 입혀서 예쁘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